아, 배가 아파요. 아빠 배가 너무 아파요. 아, 어떡하죠?
아니, 주사를 맞아야겠네요, 배에.
아니, 배를 만져보지도 않고 그냥 무조건 주사 먼저 주면 어떡해요? 이 돌팔이 의사야. 너 의사 아니지? 아니구만. 의사 아니잖아.
네?
어? 배가 아야 하는데 무조건 주사 먼저 준다고 하는데 그게 말이 돼?
그냥 주사 먼저 꺼내고 배를 만져볼게요.
네. 의사 맞아요, 그런데?
네.
진짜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믿어볼게요.
청진기로 뵀잖아요.
아, 그렇군요. 미안해요. 큰 소리 쳐서 미안해요.
배가 아프네요.
<laughs> 아니, 배가 아프다고요, 지금. 내가 환자가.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고쳐주셔야죠.
고쳐줄게요.
네.
주사를 먼저 맞아야겠네요.
네, 그러면 주사를 주시든가요.
배를 맞. 근데 주사는 배에 맞는 게 아니고 팔에 맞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살살.
아!
살살 했는데.
아, 너무 아파요.
그럼 다시
아! 너무 아파요.
해줄게.
안 아파요. 어? 갑자기 배가 다 나은 것 같은데요?
근데 여기 배에 아직 손이 한 거고, 이게 배 도장을 찍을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약은 잘 먹고요.
네. 네, 고맙습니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노래를 하나 불러주면 배가 더 빨리 나을 것 같아요.
어떤 노래 불러요?
해파리랑 1, 2, 3, 4, 5.
시작. 1, 2, 3, 4, 5. 아니, 근데 나는 기억이 안 나요.
아, 배, 아, 배야, 배야. 노래를 안 불러줘서 배가 더 아파요. 아, 배야, 배야, 배야. 빨리 해파리 그러면.
그럼 이거 여기 먹어야죠. 그래야죠.
아, 먹을 거예요. 해파리도 불러주세요. 시작.
근데 나는 기억이 안 나요.
말랑, 말랑, 말랑해.
전 기억이 안 나요.
흥. 알겠어요.
다시 주사부터 배에 맞을게요.
주사를 또 줘요?
네, 살살 건데요.
네, 알겠습니다. 어? 으아, 깨꼬닥. 아빠가 죽어버렸네.
네.
주사 그건 윤재가 놔가지고. 의료사고예요, 의료사고, 이거는. 의사가 다 환자를 고치는 것만 아니거든요. 환자를 잘못 진료하면 환자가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윤재가 지금 아빠 진료를 잘못해서 아빠가 지금 깨꼬닥 했어요. 어떡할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빼서 주사해야 돼.
빨리 살려주세요.
네.
아빠 입에 공기를 불어넣어줘야, 인공호흡을 해줘야 아빠가 살아요. 아니, 입술로 아빠 입하고 뽀뽀를 해줘야 살죠.
이렇게요?
네네. 오, 살았어요.
근데 이걸로 밍 해야 돼.
아, 맞아.
또 밍 할게요.
네.
밍, 밍.
밍.
이빨도 많이 썩었군요.
아, 여기는 지금 치과는 아니잖아요. 지금 내과잖아요. 응?
아니, 치과네요?
그런데 윤재는 의사 선생님 아니고 간호사 선생님 같아요.
응? 왜요?
이게 간호사 선생님 모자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나 청진기는 의사 선생님 거고 이건 간호사 언니 거고. 그렇죠?
네.
오늘 베베에서 어떤 걸 배웠길래?
나 웃은데요.
응?
이거 원래 빼줘도 돼요.
네.
선생님이 집에 가서 빼서 여기 다는 안 다는데 이걸로 푸린도 이렇게 해주고 그래요.
네.
푸린 대신.
네.
푸린 병원에 살거든요.
네.
자기도 있어요.
네.
자, 그럼 얼굴도
심장 소리 들을 수 있어요?
저는 귀가 좀 짧아서요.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 핑크색 보이는 게 이게 약이에요.
네.
아까는 그냥 이렇게 맞았으니까 약도 먹어야죠.
네.
여기.
아, 먹었어요. 이제 다 나은 것 같아요. 의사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네, 이제 퇴원할게요.
네.
네.
잘 주무고요.
네. <laughs>
저 이제 다른 데로 가서 다른 손님도 해줄게요.
네, 잘 가요.